저는 태어나서부터 이곳에서 살았고요. 오늘 마을 해설을 맡은 오주현입니다.
향촌동은 오랫동안 직장이 있었고 앞으로 계속 좀 이렇게 일부러 다른 데 가서 자랑하라고.
신혼 살림을 하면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쭉
사십 몇 년을 우리 자식도 여기서 낳고
올해 삼월에 이제 본격적으로 향촌동에 근무하게 되었습니다.
이천십팔 년도에 향촌동 처음 들어왔는데 사람들이 너무 잘해줘가지고 이 동네를 더 좋아하게 되고, 그래서 지금도 계속 이 동네에서도 일하고 살고 있는데, 근데 어느 날부터 갑자기 그 쓰레기들 너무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. 이렇게 좋은 동네인데, 역사적인 이야기도 많은 동네인데 환경적인 문제는 조금 심각하다 싶어서 우리 마을의 쓰레기와 담배꽁초를 주우면서 마을 이야기도 어, 참여하는 그 투어 참여하는 참가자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골목 투어 만들어 만들면 어떨까 싶어서
골목을 다니다 보니까 조금 조금만 더 이렇게 좀 정리가 되거나 혹은 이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서
내가 살고 있는 동네니까 아, 내가 사랑하는 동네 먼저 사랑하게 돼야 뭐가 변화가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아서 주민들 위주로 모집했어요.
화이팅! 화이팅!
구체적으로 어디서부터
그리고 우리가
여기서 지난주에 얘기했는 거에서 뺄 수도 있고 더할 수도 있고 구체화를 시키자는 거지.
네.
정리를 하고 구체화를 시키는 거고.
이 세부 단위 프로그램을 내가 첫 번째 방문하는 데를 일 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세부 단위 프로그램 일 번.
북성로 주민으로서 어떻게 해서 북성로가 생기게 됐는지, 그리고 이 북성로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 계신지, 그리고 뭐 어떤 거주 형태를 띠고 있는지 이런 것들 세세한 부분들을 설명하고 싶었어요. 그래서 이 북성로를 제일 잘 나타낼 수 있는 모루, 그리고 종교가 집약되어 있는 세 가지 종교가 같이 교회, 성당, 천리교 이렇게 세 가지 종교가 함께 있는 거리, 그리고 찐 북성로 거리, 그 속에서 저희 할아버지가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이렇게 지켜오신 저희 집 터전을 중심으로 이렇게 주변 분들한테 그런 분들을, 부분을 설명하려고 그런 코스를 정했습니다.
저는 시범 투어 할 때 제일 기억 남은 것 같고, 이게 정말 결과물처럼 나오는 거잖아요. <laughs> 그리고 주민 가이, 그 가이드 분들도 다 직접 정말 열심히 준비하면서 정말 좋은 투어를 만, 같이 만드는 과정을 보니까 되게 어, 감동스럽고 의미인 것 같아요. 예.
영화 관련해서 극장 쪽에 좀 이렇게 오래 일을 했었는데, 그러다 보니까 제가 있는 소속돼 있는 극장이 있는 이 동네의 그 극장사가 좀 알고 싶었어요. 그래서 평상시에 조금 그런 부분들을 자료를 수집하고 또 뭐 관련 기사나 논문 같은 게 나오면 읽고 뭐 정리를 해두기도 했었던 게 있는데, 이제 주로 외부에서 이제 영화 감독이나 다른 극장 관계자분들이 오시면 뒤풀이로 이제 여기가 어디다 저기가 어디다 이렇게 알려주고 이렇게 했었는데, 뭐 그런 것들을 한번 모아서 프로그램을 짜면 괜찮겠다 싶어서 그런 프로그램을 짰고, 대구에서 최초의 영화관이 만들어진 이후에 대구 지역의 골목이 도로가 어떻게 발전하는가에 따라서 극장의 설립 위치가 어떻게 변화해 왔고 뭐 그런 것들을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프로그램을 짰습니다.
그렇죠. 이래 다니면서 또 내가 모르는 부분도 좀 새삼스럽게 또 느껴지고, 아까 전에 그 담배 꽁초가 너무 많으니까 제가 부끄러워요. 우리 동네가 이리 지저분하다 싶어가지고.
북성로에 와보기는 와봤는데 사실 역사나 그런 거는 잘 몰랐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된 게 좋았습니다.
여기 마을에서 사시는 선생님께서 이렇게 그분만이 아는 그런 이야, 숨은 이야기들을 이렇게 조금 나눠주셔서 더 재밌었고.
쓰레기도 이렇게 좋네요. 나 쓰레기 있는 몰랐어요. 그, 그러려고 왔는데. 아, 제 등 뒤에 날개가 자꾸 나오려고 하네요. 간질간질한 게.
우리 마을 같은 북성로를 더 가꾸고 보존하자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지금처럼 사람들 이렇게 정말 정, 정 많고 그냥 동네 하는 것보다 정말 가족처럼 다들 친하게 계속 지내고 또 문, 그 이런 약간 환경 문제에 대한 같이 인지하고 어 그리고 앞으로도 애들한테 조금 더 깨끗하고 우리 동네는 이렇게 정 많은 동네다 보여주면 좋겠어요. 외국인으로서 보는 향촌동은 좀 되게 매력적인 동네이고 그 다른 지역도 향촌동처럼 같은 동네는 있기야 하지만 그 대구에서 정말 되게 저한테 되게 의미 있는 동네거든요. 그래서 어, 이러한 동네랑 그리고 주민들이랑 조금 더 많은 사람들 알려주면 좋겠고 그 사람들도 저처럼 좀 아낄 수 있으면 좋겠다는 마음.
나에게 향촌동이란 어릴 때부터 지켜온 삶의 터전?
또 다른 고향으로 되는 동네?
도시의 전원일기 같은 느낌입니다.
너무 깊죠. 나는 이 향촌동에 <laughs> 대해서는.
저 이제 별자리라고 표현을 하고 싶어요.
정, 내 마음의 정. <laughs>
잘 다녀올게요.